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 오전 성남아트센터 오페라하우스에서 민선 팔 기 신상진 성남시장의 취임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성남시장 신상진.
이날 행사는 시민 천팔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으며 신상진 성남시장은 취임사를 통해 새로운 성남 오십 년의 역사를 만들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성남시 승격 딱 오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우리 시민 여러분들의 무너진 자존심을 다시 한번 높이고 전국에 부러워하는 성남을 만들기 위해서 저는 노력하겠습니다. 이러한 길이야말로 우리 성남 시민을 하나로 묶는 그러한 방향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뛰겠습니다. 민선 팔 기 동안에 공정과 상식이 통하는 성남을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신상진 화이팅! 화이팅!